집에서 단 5분 만에 시니어 무릎 통증 제로. 안녕하세요. 오래오래 건강하게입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 통증 때문에 걷는 게 힘들어지신 분들 많으시죠? 특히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연골이 점점 닳으면서 극심한 통증이 생기고 활동량까지 줄어들게 만듭니다. 이렇게 걷기가 불편해지면 근육도 더 약해져서 악순환이 반복되는데요. 오늘은 하루 단 5분만 투자해서 무릎 근력 강화 운동으로 소중한 관절을 지키고 걷는 게 한결 편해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집에서 쉽게 따라하는 무릎 강화 운동 3가지. 첫 번째 운동은 의자에 앉아 무릎 펴기. 의자에 허리를 곧게 세우고 앉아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무릎을 곧게 펴주세요. 5초 유지 후 천천히 내려옵니다. 좌우 각각 10회 반복하세요. 이 운동은 허벅지 앞쪽 근육 대퇴사두근을 강화해 퇴행성 관절염으로 약해진 무릎을 안정시켜줍니다. 두 번째 운동은 수건 무릎 누르기. 무릎 아래에 작은 수건을 접어넣고 눌러줍니다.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무릎으로 수건을 지그시 누르고 5초 유지하기를 10회 반복하세요. 이 동작은 무릎 주변 근육을 자극해 통증 완화와 관절 보호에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 운동은 벽 짚고 뒤꿈치 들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서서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올립니다. 3초 유지 후 내려오기 15회 반복하세요. 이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해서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운동 마친 후에는 꼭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합니다. 무릎을 가볍게 주무르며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따뜻한 찜질은 뻣뻣한 무릎 근육을 풀어주고 차가운 찜질은 갑작스러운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추가로 제가 요즘 우리 엄마한테 꾸준히 챙겨드리고 있는 관절 건강 영양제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바로바로 천하장사 이만기가 광고하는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 호관원은 관절 및 연골 건강을 위해 특화된 건강기능식품인데요. 처음에 88세 엄마께 사드리면서 사실 저도 너무 비싸서 망설였거든요. 근데 엄마께서 한 달 정도 드셔보시고는 관절 움직임이 너무너무 편해지셨대요. 정말 다르다고 하시네요. 약 드시는 걸 싫어하시는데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는 쌍화탕 맛이 난다고 잘 드시더라고요. 이제는 효과를 직접 몸으로 경험하시니까 계속 재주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건강은 미룰 수 없으니까요. 아, 그리고 엄마가 원래 드시고 계셨던 관절엔 콘드로이친 1200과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를 함께 드셔보세요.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의 주원료인 MSM은 관절의 연골 및 인대 조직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콘드로이친과 협력하여 연골의 유연성과 강도를 유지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된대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식약처가 기능성을 인정한 관절엔 콘드로이친 1200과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 함께 드세요. 무릎 건강에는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같은 성분이 도움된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무릎 근력 강화 운동을 매일 5분만 실천해보세요. 걷는 게 훨씬 편해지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시니어 건강정보 영상도 확인해보세요. 우리 모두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해요.